지금 본 이 영상은 좀 생각을 하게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해리슨 포룩이라는 22살의 청년이 유튜버예요. 그냥. 근데 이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오늘 그냥 꽃다발을 할머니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괜찮으시다면 이걸 잠시 들어주시겠어요? 그래놓고 부탁하고 자리를 뜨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 그냥 인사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문도 모르고 꽃다발을 받아들고 있던 할머니가 이것을 자신에게 준 것이라는 걸 알아채고 눈물을 흘립니다. 이 영상은 5200만 명이 보고 1000만 명이 좋아요를 누를 정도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청년이 왜 이 일을 하고 다니냐? 어느 날 노숙자들이 궁핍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나 싶어서 무작위로 친절을 베풀어 보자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무작위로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내가 이왕 하는 이 플랫폼을 이용해서 뭔가 좋은 일을 하고 이 친절을 확산시켜 보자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이 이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극을 주기 바랬다. 그래서 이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이 영상을 하는 것에 대한 더욱더 구체적인 비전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이 영상은 현재 꽃이나 돈을 선물하거나 고민거리를 가슴에서 털어낼 수 있도록 함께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아주 작은 제스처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목표는 친절을 확산시키는 일에 관심 있는 사업가를 찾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만든 사람은 아주 작은 씨앗 하나를 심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점점 세상으로 퍼져나가기를 바란 것 뿐입니다. 꽃다발 하나, 내가 그냥 주는 그 영상 하나가 많은 사람에게 무엇인가 나도 이 세상에 살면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영상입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중심으로 무엇을 심으셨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은 맥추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맥추감사절에 대해서 아십니까? 요즘은 보리를 많이 심지 않습니다. 아니, 요즘 사람들은 보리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 보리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제 아내 얘기입니다. 우리 얘기입니다. 보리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몰라요. 어디 가면 보리를 꺾을 수 있냐고. 이 보리 영상 여기다 뭔가 이렇게 디스플레이라도 좀 하려고 했는데 보리를 어디 가서 구할 수 있냐고.
그런데 맥추감사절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보리도 모르는데. 요즘 보리 심는 사람도 없는데 우리가 오늘 맥추감사절로 정하고 예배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 전에 먼저 맥추감사절이 무엇인지, 왜 우리는 맥추감사절을 정하여 예배드리게 되었는지 그 의미와 유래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맥추감사절의 의미는, 맥추감사절은 보리를 심고 거둔 후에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는 한국 개신교만의 고유한 절기입니다. 한국 교회만이 하는 좀 별난 것들이 있어요. 새벽기도도 그렇습니다. 미국에 가면은 안 드려요. 새벽기도 싫으면은 미국에 가서 신앙생활 하시면 새벽기도가 없어요. 근데 미국의 한인 목사님들이 하는 데나 한인교회를 가면은 새벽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새벽기도는 우리 한국 개신교만이 드리는 고유한 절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국교회가 매년 7월에 지키는 이 맥추감사절이 구약의 맥추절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가 지키는 맥추감사절은 구약의 맥추절, 즉 칠칠절, 오순절에서 유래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여기 앞에 표를 보면 요 앞에 맨 앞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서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써있죠. 출애굽기 23장 16절. 여기서 이 맥추절이 원문을 보면요, 맥추절이 아닙니다. 수확의 절기, 수확절, 추수절이라고 번역하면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리를 수확한 시기가 아니라 밀을 수확할 때예요. 그때로 치면, 이스라엘로 치면. 그래서 정확하게 보면은 맥추절도 아니죠. 그래서 이 칠칠절은 밀을 수확할 때고, 이 우리가 맥추절이라는 의미도 정확하게 보면은 수확의 시기, 수확의 절기라는 뜻입니다. 칠칠절이라는 말도 그렇고 맥추절이라는 말도 그렇고 이 한국교회에서 쓰는 그 때와 그거랑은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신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절기로 지키고 있는 맥추감사절은 순수 토종 한국산입니다. 한국에서는 보리 추수를 주로 6월 중순이나 말경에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보리 추수를 끝낸 이후 하나님 앞에 그 수확물을 드리고 감사를 했던 것이 바로 한국교회 맥추감사절의 유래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주로 이 7월 첫 주일을 맥추감사절로 지킵니다. 11월에 있는 추수감사절이 청교도들에 의해서 유래된 것과 같이 보리 농사를 짓던 한국의 문화에서 만들어져서 지키게 된 토종감사절기가 바로 한국교회의 맥추감사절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맥추감사절을 우리는 지켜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의 뜻이 보리냐 밀이냐 농사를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왜 이런 절기가 필요했느냐입니다. 구약의 77절이 왜 필요했느냐는 것입니다. 모든 수확, 모든 열매는 하나님이 주셨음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급이든 주급이든 월급이든 연봉이든 그것이 용돈이든 수입이 있는 곳에 모든 수확물이 있는 곳에 감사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총신을 다니는데 총신대학을 가면은 육교가 하나 있어요. 대학 입구 앞에 항상 허리가 완전히 구부러진 할머니 한 분이 육교 딱 내려가는 그 자리예요. 다른 데로 우리가 돌아가려면 뒤로 돌아가도 못 가요. 할머니가 그 목을 딱 지키고요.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목이 최고예요. 신학생들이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그러면 제일 많이 도와주는 분이 1학년이에요. 막 가슴도 뜨겁죠. 열정도 뜨겁죠. 하나님을 위한 사랑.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딱 할머니 만나면 무조건 주머니에 있는 거 꺼내서 줍니다. 근데 2학년, 3학년, 4학년 되면은 이제 알아요. 이 할머니가 거기가 고정자리라는 걸 날마다 계신다는 걸 알아요. 우리보다 돈이 더 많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거기에 카더라 통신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 할머니가 십일조는 꼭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걸을 하든 뭐를 하든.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알면서 또 줘요. 그런데 많든 적든 또 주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모작을 하든 삼모작을 하든 보리를 심든 밀을 심든 토마토를 심든 농사를 안 짓든 모든 수확물, 모든 열매를 하나님이 주셨음을 기억하며 가르치고 잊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사람의 첫아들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2장 29절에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출애굽기 34장 19절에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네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사람을 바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물을 바치라는 얘기가 아니라 첫 아들은요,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에 제사장들을 돕고 레위인을 돕는데 드려졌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사무엘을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장을 섬기는 일에 사무엘을 바치죠. 한나가. 첫 아들 또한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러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아들 선호 사상이 왜 뿌리를 내렸습니까? 아들이 노후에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들이 자기가 죽은 후 자신을 기억하며 제사를 책임져 줄 것이라고 생각하니 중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딸이 보이겠습니까? 딸은 아무리 부모에게 잘해도 부모들이 아들 아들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딸이 아닌 아들이 자신을 책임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유교적 전통입니다.
아들이 없으면 그 다음엔 딸이 자신을 지켜주고 책임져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기대하며 의지합니다. 자식이 없으면 돈이나 재물이 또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믿고 돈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들도 큰아들도 작은아들도 하나님이 다 부모를 위하여, 딸도 아들도 다 부모를 위하여 부모를 공경하고 섬기라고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너희에게 복으로 주셨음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식을 믿고 의지하면 될 것이라는 것은 반드시 자식이 나보다 더 오래 산다는 잘못된 전제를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식이 우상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가 의지하시는 자식을 먼저 부르실 수 있다는 것을 왜 생각하지 못하십니까? 하나님이 자식도 먼저 부를 수 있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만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획을 하고 저렇게 계획을 해봤자 그 계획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 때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자식이 우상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가 의지하시는 자식을 먼저 부르실 수도 있습니다. 재물이 우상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재물을 거두어 가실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것을 주셨고 누가 맡기셨는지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쓰다 남은 것을 아까워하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것을 하나님 나에게 10의 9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별하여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수확한 모든 것에서 가장 먼저 구별하고 가장 먼저 준비해서 드리는 마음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의 슬하를 떠나서 장성하여 첫 월급을 타서 속옷을 사다 줄 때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속옷이 없었기에 기쁜 것입니까? 그리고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내복을 사다 줍니까? 그런데 그 유래를 안다면 그 속옷은 단순한 속옷이 아닙니다. 어려웠던 시절, 춥고 배고프던 시절, 속옷 하나 없이 겨울을 보내시던 부모님을 기억하고 내가 이 다음에 커서 돈을 벌면 꼭 제일 먼저 우리 부모님 따뜻하게 겨울 나시게 해드려야 되겠다. 결심하고 첫 월급을 들고 제일 먼저 속옷 가게를 찾았을 자녀의 발걸음을 기억해 보십시오. 이 자녀가 돈을 벌고 성공하면 자신의 부모에게 어찌 속옷만 준비하겠습니까? 여러분, 속옷은 마음입니다. 사랑입니다. 은혜를 잊지 않는 자녀의 고백입니다. 그러니 어찌 부모가 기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자녀가 처음 사서 들고 온 속옷은 입는 것이 아닙니다. 보는 것입니다. 자녀가 생각날 때마다 꺼내서 보는 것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꺼내서 보는 것이 자녀가 처음 사다 준 속옷입니다. 입지도 못하고 그냥 모셔둬요. 그리고 자랑만 합니다. 이거 우리 아들이 사다 줬다. 우리 자녀가 사다 줬다.
오늘은 제 자식 자랑 좀 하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그랬습니다. 첫 월급을 타서 제게 물었습니다. 아빠, 첫 월급 타면 속옷을 선물한다는데 어디서 들은 것은 있어가지고 저 첫 월급 탔는데 고민이 생겼어요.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할까요? 속옷을 먼저 살까요? 아무래도 이번 첫 월급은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속옷은 다음에 사서 드리는 것이 어떨까요? 여러분, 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기뻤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그 마음이 기뻤습니다. 이제 이 아이는 걱정할 필요가 없겠구나. 두 번째, 부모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기뻤습니다. 속옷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도 실망시키지 않고 싶고 부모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딜레마에 빠져 있을 때 그 선택을 고민할 때 아버지를 아버지로 인정하고 물어봐 주니 기뻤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속옷이 오늘 맥추감사절의 보리입니다. 속옷이든 돈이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의 열매가 하나님께 가지고 온 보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모의 은혜를 알면서도 드리지 못하는 자녀의 마음은 또 어떻겠습니까? 너무 어렵고 너무 힘들어 속옷은커녕 양말조차 사들고 부모님을 찾지 못하는 자녀의 마음은 또 어떻겠습니까? 그 마음이 보리입니다. 날마다 부모님을 찾아뵙고 싶지만 찾아뵙지 못해 죄송하고 또 죄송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녀의 마음이 바로 보리입니다. 사람도 자녀의 마음을 알면 기쁘고 행복하여 자랑하기 바쁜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철든 자녀 은혜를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받으시고 어찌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어찌 자랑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어찌 더 좋은 것으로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맥추감사절이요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감사의 예물이 바로 우리가 거둔 첫 수확물 보리라는 말씀입니다. 생일감사, 태영감사, 입학감사, 승진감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각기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크고 작은 금액이지만 정성껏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바로 자녀의 속옷과 같은 보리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함께 나눌 은혜는 먼저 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누군가 논에 심겨진 벼를 보면서 저게 뭐냐고 묻는 것을 보고 쌀나무라고 대답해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도시에서 자란 사람들은 쌀이 밭에서 나는지 논에서 나는지 밭이 뭐고 논이 뭔지 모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산에 가면 무엇이 잡초이고 무엇이 약초인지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것이 독버섯인지 식용버섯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상추를 심겠다고 다 뽑아버린 잡초가 인터넷을 찾아보니 상추보다 비싼 쇠비름 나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심지도 않았는데 산에는 들에는 우리가 필요한 약초들이 지금도 자라고 있습니다. 바람이 씨앗을 흩어주고 새들이 씨앗을 나르고 낙엽이 덮어주고 흙이 쌓여서 시절을 좇아 열매를 맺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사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철을 따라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심겨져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 곳에나 막 심겨져서는 안 됩니다. 물가에, 시냇가에 심어야 합니다. 물이 있는 곳에 심어야 합니다. 그래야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저희 집은 마사토라 물이 너무 잘 빠져서 물을 자주 줘야 합니다. 처음 텃밭을 가꿀 때 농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 궁금했습니다. 어느 곳에 무엇을 어떻게 심는 것이 가장 잘 자라고 가성비가 좋을까? 가장 쉽게 농사를 잘 짓는 방법이 무엇일까? 결국 깨달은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시험 정신이 강해서 별짓을 다 해봤어요. 그늘진 구석에도 심어보고 돌밭에도 심어보고 정성껏 만든 옥토에도 심어봤습니다. 깨도 심어보고 고추, 토마토, 상추, 고구마, 케일, 당근, 수박, 오이, 참외, 와, 다 먹을 것 같았어요. 막 제 머릿속에는 나중에 호박도 많이 열리고. 예? 그런데 이것저것 심어봤더니 잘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안 심느니만 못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땅과 작물은 우리가 준비하고 정할 수 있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물과 햇빛이었습니다. 고추를 심었더니 야, 이 맛에 심는구나. 너무 고추가 그냥 풍성하게 열리는 거예요. 야, 이런 금세 부자 되겠네. 탄저병 오니까요, 그냥 하루아침에 죽어나가는데요. 그 다음에 정이 딱 떨어져요. 비 한 번 오니까 탄저병 한 번 오면 무서워요. 약쳐도 소용없어요. 중요한 것은 결국 때에 따라 내리는 비와 햇빛입니다. 충분한 일조량과 비가 적절할 때 내리지 않으면 농사를 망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많이 내려도 너무 적게 내려도 안 됩니다. 너무 일찍 내려도 너무 나중에 내려도 안 돼요. 그러니 농사 짓는 사람들은 옛날부터 하늘만 바라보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키우시고 기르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3절에 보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이 있는 곳, 마르지 않는 샘이 있는 곳, 마셔도 마셔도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솟아나는 곳에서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가 자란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곳에 심겨진 나무가 어떤 나무라고 본문에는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바로 이런 나무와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절, 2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 말씀 안에 그 복받는 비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비결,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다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 말씀을 가까이하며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이 심으라는 것을 심고 말씀이 가리키는 곳에 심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심든지 어떤 씨가 뿌려져 있든지 결국 우리는 심은 뒤에 다 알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봄에 땅을 뒤집고 상추를 심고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와 상추만 싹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토마토가 올라오고 들깨가 올라오는 거예요. 작년에 떨어졌던 도토리가 뿌리를 내리고 떨어졌던 고추씨가 발아되어서 그냥 올라와요. 제거하지 않았던 것들이 죽은 줄 알았던 씨들이 살아있었습니다. 원치 않는 잡초들이 올라오고 가시덤불도 같이 올라옵니다. 숨겨져 있던 잡초들처럼 우리 안에 제거되지 않은 죄, 회개하지 않은 죄들도 드러날 것이라는 겁니다. 아름다운 열매들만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던 씨들은 다 스물스물 올라와요. 봄이 되니까 이 땅에 있던 씨앗들이 다 올라오는 거예요. 꽃씨도 올라오고 우리는 거기에서 선별해서 뽑아버리고 내가 키울 것만 남기지만, 여러분, 많은 사람이 이 땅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무언가를 심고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씨를 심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쁜 씨를 썩어져 없어질 것만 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썩지 않을 것을 심고 거두는 사람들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야고보서 1장 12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계시록 3장 11절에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은 세상이 아닌 하늘에 쌓고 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는 너는 끝났어, 너는 이제는 해도 소용없어, 네가 해봤자 이제 시작해봤자 뭘 얼마나 더 하겠냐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곁에 시냇가에 율법 옆에 심겨진 그 나무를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그 나무를 통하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이 맺게 하실 놀라운 축복들, 열매들을 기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는 그러면 어떤 것을 심어야 합니까? 어쩌면 우리가 지금 드릴 것이 없다는 것은 심은 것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믿음을 심고 사랑을 심고 복음을 심었어야 합니다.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전하지 않았기에 열매가 없는 것이지 하나님이 능력이 없거나 돕지 않으셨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돈이 없어서, 난 늙어서, 나는 아파서, 나는 어려서 아무것도 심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는 심을 게 없어. 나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이제 나는 이 땅에 별로 할 수 있는 게 남은 게 없어. 어쩌면 정말 천국에서 귀한 것들은 돈이 없어도 아파도 늙어도 어려도 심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 제 아내로 받은 카톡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린 소년이 추위에 대비한 옷을 입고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준비됐어요. 목사인 그의 아버지가 묻습니다. 아들, 무슨 준비냐? 아빠, 밖에 나가서 전도지를 나눠줄 시간이에요. 아빠의 대답은 오늘은 매우 춥고 비가 내리고 있어. 아이는 아버지를 보고 놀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빠, 사람들은 비가 오는 날에도 하나님에 대해 알 필요가 있어요. 아빠가 대답했습니다. 얘야, 이런 날씨에는 사람들이 밖에 나오질 않을 거야. 아버지의 대답에 실망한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저 혼자 가도 돼요? 제발요. 그의 아버지는 잠시 기다렸다가 말했습니다. 예, 가도 돼. 여기 전도지가 있다. 조심해서 다녀와. 고마워요, 아빠. 그리고 전도지를 가지고 아들은 빗속으로 나갔습니다. 이 11살 소년은 그가 본 사람들에게 전단지를 나눠주면서 마을의 모든 거리를 걸었습니다. 빗속을 2시간 동안 걷고 추위 속을 걷고 마지막 전도지를 손에 든 그는 구석에 멈춰서서 전도지를 줄 사람을 찾아보았지만 거리는 완전히 인적이 끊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앞에 보이는 집으로 갔습니다. 현관문에 벨을 여러 번 누르고 기다렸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는 수 없이 마침내 소년은 그냥 떠나려고 돌아섰지만 무언가가 그를 막았습니다. 그 아이는 다시 문 쪽으로 돌아가서 벨을 눌렀습니다. 여전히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소년은 주먹으로 문을 세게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는 계속 기다렸어요. 마침내 천천히 문이 열렸습니다. 한 여성이 매우 슬픈 표정으로 나와서 물었습니다. 소년아, 왜 그러지? 뭘 도와줄까? 빛나는 눈과 환한 미소를 지며 아이는 말했습니다. 아주머니, 제가 화나게 했다면 미안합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이 아주머니를 사랑하셔서 제게 강권하여 여기 전도지 드리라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 소년은 그녀에게 전도지를 주었습니다. 그녀는 고마워 소년아, 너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일 아침 목사님은 설교 강단에 섰는데 예배가 시작되었을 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간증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때 조심스럽게 교회 뒷줄에서 한 부인이 일어섰습니다. 그 여자가 말을 하기 시작하자 그녀의 눈은 빛이 났습니다. 저는 이 교회에 와본 적이 없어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제 남편은 얼마 전에 저를 혼자 두고 죽었어요. 그런데 지난 주간에 유난히 춥고 비오는 날이었는데 그날 저는 남편은 죽고 희망도 없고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죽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의자와 밧줄을 찾아 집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나는 밧줄의 한쪽 끝을 지붕에 석가래에 묶고 의자 위로 올라가서 밧줄의 다른 쪽 끝을 내 목에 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의자에 서서 너무 외롭고 상심한 나머지 의자에서 몸을 던지려고 할 때였습니다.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큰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깐 기다리면 아마 가겠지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만 점점 노크 소리가 커지고 너무 시끄러워서 더 이상 무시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누구일까? 저는 제 목에서 밧줄을 풀고 문으로 갔습니다. 벨은 여전히 울리고 있었고 문을 여전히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문을 열었을 때 저는 제 눈이 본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 문 앞에 제가 본 것 중 가장 빛나고 천사 같은 아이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나는 그 소년의 모습을 설명할 수 없어요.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이 오래전에 죽은 것 같은 내 마음을 되살리게 했어요. 그가 아주머니, 하나님께서 당신을 정말 사랑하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제게 말했어요. 어린 천사가 추위와 비 사이로 사라졌을 때 저는 문을 닫고 전도지의 모든 말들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다락방으로 가서 의자와 밧줄을 치웠습니다. 더 이상 필요 없어요. 보시다시피 저는 이제 하나님의 행복한 딸입니다. 그 소년이 떠날 때 그가 이 교회로 향하는 방향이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때마침 온 하나님의 작은 천사에게 감사하다고 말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때에 와서 영원한 불더미에서 나를 구해주었습니다. 지옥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와 영생을 얻게 했습니다. 그녀의 간증에 교회의 온 성도들이 모두 울었습니다. 목사님은 설교단상에서 작은 천사가 앉아있는 앞쪽에 첫 번째 의자로 내려왔습니다. 그는 그의 아들을 품에 안고 걷잡을 수 없는 눈물을 흘리고 또 흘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이 땅에서 무엇을 심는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물으실 것입니다. 오늘 무엇을 심었느냐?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떤 천사를 보내셨을까요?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예배하고 있는 금주의 천사 한 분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어제 영규혁 성도님께서 김태호 성도님이 쓰러지셔서 하반신을 움직이지 못하신다는 연락을 받고 가서 도와드리고 밥을 먹여드리고 돌아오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건강한 우리들도 채우지 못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노인을 통해서 대신하셨구나 하는 생각에 너무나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을 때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여러분, 내가 힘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씨앗의 가치를 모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어쩌면 우리가 심어야 할 곳에 무관심한 것은 아닙니까? 어쩌면 우리가 심으라고 준 이 씨앗들을 우리는 아끼고 처박아두는 것은 아닙니까? 이제는 우리가 심을 차례입니다. 나는 무엇을 심을까 고민해야 할 차례입니다. 더 늦기 전에 심어야 합니다. 더 늙기 전에, 더 병들기 전에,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심어야 할 때입니다. 썩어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을 천국의 열매들은 이 땅에 있을 때만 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바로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심은 아름다운 씨앗들, 복음의 씨앗들이 우리가 이 땅을 떠나 천국에 가고 난 후에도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줄 믿고 오늘도 부지런히 뿌리고 심고 거두어 하나님께 기쁨의 열매, 풍성한 열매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맥추감사절 하나님 앞에 각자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정성껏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크고 적음을 보지 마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 받아주옵소서. 지금은 믿음이 작아서 작은 것을 드리지만, 지금은 하나님 심은 것이 없어서 작은 것을 드리지만, 하나님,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구하오니 하나님 더 많은 것을 드릴 수 있도록 풍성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더 많은 것을 이 땅에서 심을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